오셨나요, my pleasure들? 어서오세요, my pleasure들. 보고 싶었습니다, my pleasure들. 어서오세요. 오늘은 판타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마스터베이션을 하실 때 평소에 불편하다고 생각됐거나 아니면 변태적이라고 생각된 것을 가끔 상상하시면서 마스터베이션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상한 판타지를 품으면 품을수록 흥분하는 나는 변태인 걸까요? 판타지! 크게는 세 가지 분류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 그룹 섹스, 그리고 특별한 장소, 그 다음에 특별한 행위, 뭔가 novelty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 세 번째는 파워 그리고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같은 거라고 느껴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분류를 하자면. 그룹 섹스는 다양한 형태들이 있죠. Threesome, 두 번째는 orgy, 세 번째는 gangbang. 단체로 섹스를 할 수 있는 것들을 판타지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죠. 사실 저 같아도 그래요. 저는 threesome은 아니에요. Threesome 한 분들한테 들어봤는데 꼭 한 명씩은 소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그게 자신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굳이 왜 셋이 갔는데 둘만 즐겁고 나는 뭐 쳐다봐야 돼? 아, 그러니까 꼭 굳이 내가 아니더라도 남은 사람들이 그렇게 소외되는 건 저는 원치 않습니다. Threesome은 싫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건 있어요. 커플들끼리 같은 방에 있어. 하지만 나는 내 파트너와만 해야 돼. Swapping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야. 같은 방에서 커플들끼리 뭐 섹스하는 거를 뭐 본다던가, 저는 그런 게 오히려 더 흥분될 것 같더라고요. 저같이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듣고 계시나요? <laughs> 보고 계시나요? Threesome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가 어린 분들이 더 관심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히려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뭔가 더 관심이 있더라고요. 저는 어떤 행위를 할 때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크게 좌지우지한다고 생각되거든요. 사실 그룹 섹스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가 나를 원하고 인정하는 그런 받고 싶은 그런 욕구? 계속 똑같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게 된다면 사실 성적인 것도 루틴이 생기잖아요. 그 파트너와 나와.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파트너가 줄 수 있는 즐거움, 신선함 같은 거에 대해서 뭔가 금기시 되지만 궁금해하거나 <laughs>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십, 삼십 대 분들보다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더 좋아하시고 이게 논문으로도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해는 돼. 저 같아도 그럴 것 같긴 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특별한 곳에서 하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 특별한 장소, 특별한 행동, 행위? 같은 야동도 매일 보면 흥미가 떨어지잖아요. 맛있는 것도 맨날 먹으면은 물리잖아요. 저 갈비찜 좋아하는데 갈비찜 한 일 년 내내 먹으면 올드보이도 아니고 힘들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특별한 장소? 특별한 행위? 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많죠. 제가 판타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아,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나 싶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뭐 공원 기본, 야외에서 하는 거니까 뭐 엘리베이터, 사무실, 뭐 자동차, 비행기, 바다 등등 실외에서 하는 것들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섹스도 마찬가지잖아요. 똑같은 것만 계속하면 뭔가 새로운 것을 하고 싶을 때, 음, 새로운 행동을 하고 싶을 때, 새로운 장소에서 했을 때 뭔가 리프레시 되는 것도 있잖아요. 틀에 박힌 일상에서의 탈출이라고 지정해 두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정말 이상한 거 아니에요. 누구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누구든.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power and control game. 비디에스엠이나 아니면 뭐 롤 플레이처럼 상대방을 조정하거나 훈육하거나 고통을 주거나 비속어를 써가면서 뭐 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은 내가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불안감에 대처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긴 해요. 판타지라는 게 현실에서 행동화하지만 않으면 이상한 행위라고 생각되진 않거든요. 저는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위나 오랄 섹스가 금기시됐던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오랄 섹스를 안 하면 적극성이 뭔가 떨어지나 아니면 재미없는 파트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위 같은 경우에는 현대의학에서 정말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성감의 개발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장려하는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나열했던 판타지가 나중에는 솔직히 어느 순간 안 하는 게 또 이상한, 어떤 게 될지 몰라. 지금 제가 앞서 어, 말씀드린 것 중에 어떤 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어느 순간에는 정말 일반적인 행위가 될 거라고 또 생각하거든요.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음. <laughs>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우리 모두는 이상야릇한 마음을 몇 개씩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이상한 거 절대 아니에요. 판타지도 마음 맞는 사람이 있다면 인생의 묘미, <laughs> 즐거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받아들일 수 없는 행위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파트너에게는 서로 합의가 되는 상황에서 하게 된다면 나만의 판타지를 풀어낼 수도 있거든요. 마음 맞는 파트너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생의 묘미죠. 돈 안 들이고 즐-, 즐거울 수 있는 얼마나 그 즐거운 방법이야. 이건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뭐 닳는 것도 아니, 뭐 어떻게 말해야 되지? <laughs> 닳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와 파트너 사이에 둘만의 비밀을 만드는 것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아는 것과 나와 파트너 사이에 긴밀하게 알고 있는 그런 비밀을 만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져요. 결국엔 모두 즐거움이고 기쁨이고 사랑이니까요. 음.